꽁치입니다. 네, 현재 레인보우식스 공식 홈페이지에 주요 문제와 커뮤니티이슈 항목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 이 내용을 좀 간단하게 추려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로비 화면 멈춤 현상입니다. 로비 게임 화면 멈춤 현상은 이게 그냥 멈추는 게 아니라 어, 고의로 누군가가 게임을 어, 진행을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저도 이에이에스 서버가 핵이 너무 많아서 요즘 북미 서버에서 게임을 진행했는데 이게 또 웃긴 게 짱깨핵이랑 양캐핵이랑 성향이 다르더라고요. 어쨌든 배트라이를 통해서 해당 유저를 잡아내고 공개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배트라이 자동 업데이트입니다. 당연히 했어야 하는 부분이죠. 예, 에프피에스 장르가 핵이랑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는 하지만 지금까지 핵의 행보를 비교해 봤을 때 배트라이 업데이트가 너무 느렸었습니다. 이제는 실시간 프로세스를 구축해서 바로바로 밴을 시킨다고 합니다. 당연한 얘기죠. 예, 이걸 이제 와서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는 게 좀 웃긴데요. 그리고 뭐 핵을 잡고 싶으면은 아시아 서버에도 이 차 인증 좋은 기능이 있는데 지금 어, 아시아 서버에는 적용이 안 돼 있죠. 이거를 이 차 인증을 안 하면 랭크를 못 돌리게 해야 합니다. 예, 진짜 이것만 해도 중국 핵 태반이 사라질 것 같은데 왜 아시아 서버만 적용을 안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랭킹 챔피언 계급 요구 조건이 증가됩니다. 현재 랭크는 레벨 삼십, 챔피언은 등급 제한이 없습니다. 무작위적인 부캐 생성으로 챔피언작을 하는 핵쟁이들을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근데 또 뭐 할 거면 바로 하지 시즌투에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 참고로 저도 이번 시즌 다이아만 찍고 챔피언을 찍지 못했습니다. 어, 이번 시즌 저번 시즌 두 번 모두 챔피언을 못 갔는데요. 그나마도 엠엠알을 토해내서 지금은 다이아가 아니라 플래티넘입니다. 이게 저뿐만 아니라 내노라 하는 실력자들도 챔피언을 갈 수 있는 실력인데 많이 못 갔을 거예요. 그만큼 지금 핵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단순 아시아뿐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뭐 지금 실제로 챔피언을 찍은 유저를 스탯 사이트에서 보면 레벨은 쪼렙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레벨은 쪼렙인데 이런 챔피언을 찍었으니까 뭐 실력자가 부캐를 파서 챔피언을 찍었나 보다 할 수도 있는데 킬뎃을 보면 뭐 프로 선수도 엄두를 못 내는 거의 뭐 손오공 쌈싸대기 후려치는 이런 작자들이 많습니다. 뭐 거의 핵쟁이라고 봐야겠죠. 뭐 챔피언 등급이 태반이 핵이면은 뭐하러 다이아랑 차이를 두려고 만드는 뭐 이런 계급을 따로 만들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으로 일일 경험 어, 피비이 경험치에 제한을 둔다고 합니다. 좀 전에 핵 얘기랑 비슷한 경우인데요. 부캐 파서 핵키고 빠른 매치에서 뭐 레벨 삼십 찍으려고 드래곤볼을 찍으니까 이건 뭐 일반 유저랑 신규 유저랑 피 보는 얘기죠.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어, 경험치를 제한을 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건 사실 원천적인 해결 방법은 아니죠. 뭐 거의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좀 더, 어, 머리를 써보세요, 유황숙님. 네, 이거는 해결책이 아닙니다. 뭐 캐주얼에서 레벨업 빨리빨리 못하게 한다고 핵이 줄어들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네, 의도치 않은 매치 포기 제재 버그입니다. 네, 요거 정말 제가 와닿는 얘기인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우리 파티가 오인 큐예요. 이제 랭크를 할 거예요. 큐를 돌립니다. matchmaking 준비 상태에서 매치가 딱 잡혀요. 근데 잡히자마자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갑자기 그 특유의 튕기는 띠리릭 소리와 함께 발할라로 그냥 가버립니다. 시작부터 사 대 오로 게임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튕긴 사람한테 아 그러면 빨리 야 튕겼냐? 제접해서 들어와라 그래가지고 들어오라고 합니다. 튕긴 사람이 아 왜 튕겼지 하고서 제접을 했는데 분명 떠야 하는데 메인 메뉴 화면에 matchmaking 재접속이 안 뜬대요. 뭐지? 싶은데 갑자기 우리 비어있는 한 자리에 솔랭전사 한 명이 처음 보는 듣도 보도 못한 애가 갑자기 큐가 잡혀서 딱 들어와요. 이거 뭐지? 분명 우리는 파티를 오인 큐를 만들고서 돌렸는데 왜 정작 듣도 보도 못한 애가 잡히는 거지? 이, 이런 경우가 이건 뭐 솔랭 돌리던 놈도 기분 잡치고 오인 큐도 황당하기 그지없는 일인데, 네, 이게 근데 더 잣 같은 게, 네, 네 명이 힘들게 랭크를 마치고 딱 게임 끝나자마자 튕겼었던 제 오의 멤버가 포기 제재를 받습니다. 뭐 간혹 배트라이로 튕기는 일도 있습니다. 그 오의 멤버는. 이게 뭐야? 하고서 제접해보면 배트라이로 받는 특별한 제재는 없는데 어쨌든 matchmaking 접속 뭐야 뭐 제재 포기 제재를 받아갖고 어, 삼십 분 동안 게임을 못 돌리게 돼요. 그럼 또 기다려야 돼요. 이게 진짜 사람 속 터지는 일입니다. 이게 실제로 이런 일을 당하신 분들도 있고 어, 이런 일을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걸 왜 이렇게 격렬하게 말하냐면은 참고로 저는 이 현상으로 인해서 한 달 넘게 피해를 봤습니다. 저는 랭크를 거의 고정 오인파수로 돌리는데 저희 한동안 저희 클랜에 그 조코라는 친구가 있어요. 네, 이 친구가 이 현상을 겪었는데 와 근데 이게 진짜 무슨 컴퓨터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는지 어 그냥 뭐 이게 또 웃긴 게 디스코드 할 때 마스크를 끼고 랜선 감염이 안 되기 위해서 거리 유지도 벌리고 했는데 어느 순간 저한테 옮았어요. 이게 어, 조커는 멀쩡해졌는데 갑자기 크레이지 꽁치가 안 돼요. 와 이게 저도 진짜 고생을 한동안 했는데 그냥 이유가 없어요. 다짜고짜 매칭이 안 잡히고 파티도 안 들어가져요. 이게 너무 힘들어. 이게 그냥 뭐 무슨 문제지? 내 랜, 랜선 문제인가? 뭐 아니면 사람들이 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 틀어박혀서 인터넷만 해가지고 인터넷이 폭주해서 <laughs> 잘 이게 접속이 안 되나? 뭐 이런 생각까지 했는데 지금 보니까 버그라네요. 아니 이걸 이제서야 알았네 나도. 아니 뭐 이런 이딴 버그가 있는지. 근데 또 할 거면은 바로 패치해야지. 이건 또 왜 시즌 투에 고친다는 거야 얘네는. 진짜 답답합니다.
네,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뭐 커뮤니티 챌린지 바로바로 수락 안되고 바로바로 업데이트 안되는 거, 네, 무슨 진짜 뻥 안 치고 Operation Health 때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와서 버그라고, 네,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난지 진짜 한 삼만 년 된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이것도 다음 시즌에 해결한답니다. 네, 어차피 해결될 거 아닌 거 아니까 대충 넘어가겠습니다. 자, 엠엠알 롤백 팝업 버그입니다. 자, 핵을 이기거나, 어, 지면은 엠엠알이 롤백됩니다. 핵을 이기는 경우에는 무조건 엠엠알을 뺏어가고요. 롤백 받는 시점에 엠엠알이 핵에게 졌을 때보다 낮으면은 돌려줍니다. 반환을 해주고, 엠엠알이 이렇게 핵한테 졌을 때보다 낮을 경우에만 이렇게 최고점 이하까지 반환을 해주고요. 핵보다 이렇게 만났을 때 엠엠알이 어차피 더 올라가 있으면은 돌려주는 건 없습니다. 뭐 어쨌든 이 롤백 시스템이 있는데, 저도 얼마 전에 커뮤니티 탭에 올렸었죠. 왕창 뺏어가는 거. 근데 이거 뭐 원래는 그렇게 뺏어간다, 뭐 돌려준다, 뭐 이렇게 팝업이 떠야 되는데 이번 시즌 내내 엠엠알 롤백 팝업 창을 본 적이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없습니다. 원래 되게 많이 봐야 되거든요. 핵을 많이 이겼기 때문에. 근데 이번 시즌 내내 그런 거 없이 어느 순간 야금야금 증발하더라고요. 예, 그걸 버그였던 겁니다. 이것도 짜증나게 시즌 투도 아니고 시즌 쓰리에 고친대요. 네, 내가 볼 때 아직 이 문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써놓은 거 보면은 아직 몰라. 얘네도 어디가 문제인지 모르는 거야. <laughs> 차분히 한번 기다려서 고치는지 못 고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치마크 기능 개선입니다. 대단한 거 아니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별로 대단한 내용 아닙니다. 자, 다음으로 소품을 파괴하는 도구의 일관성. 네, 이것도 소품을 파괴하는 도구 관련 내용인데 맵에 있는 오브젝트랑 상호작용 관련된 내용인데 한번 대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내용은 아니고요. 자, 다음. 자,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팀원에게 불상사가 일어나서 랭킹 게임을 시작했는데 팀원이 튕기거나 아니면 뭐 잠깐 구름과자 땡기러 가거나 화장실을 갔는데 파티장이 모르고 큐를 돌렸을 때 게임이 그냥 잡혀버리는 경우, 어씨 얘 아직 안 왔는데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매치가 시작되었어도 초반부에 매치를 취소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을 만든다고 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롤의 그 기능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불상사를 어, 원천 차단하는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활성화된 오퍼레이터에 대한 공지와 피드백입니다. 대표적으로는 클래시가 있겠죠. 예, 대표적인 게 아니라 여태까지 클래시밖에 없었죠. 뭐 특유의 방패 버그로 인해서 장시간 비활성화를 그것도 두 번이나 네, 겪은 오퍼가 바로 클래시인데, 지금은 또 캐슬이 무적 버그가 있습니다. 뭐 이런 버그를 악용을 막기 위해서 아예 픽이 불가능하게 비활성화 시키는 건데, 어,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제 비활성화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뭐 금지를 시켰습니다. 뭐 이렇게 게임 내에 공지랑 피드백을 개선해서 왜 비활성화 시켰는지 알려드리겠다는 내용입니다. 네, 대단한 건 아니고 애초에 네, 비활성화가 안 되게끔 버그를 없애주세요. 네, 그러면 됩니다.
지금까지 뭐 이슈 내용이랑 향후 방향을 발표한 유비 입장을 들어봤는데요. 어, 진작 한참 전에 있었던 문제들이고 또 당연히 해야 하는 내용들인데 뭐 이거를 이제서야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고 뭐 또 바로 패치해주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이 두 번째 시즌 아니면 세 번째 시즌 때 패치를 한다고 해놨죠. 이런 부분이 진짜 아무리 코로나 사태인 걸 감안해도 이게 코로나 사태 이전에도 이랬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담담합니다. 뭐 뭔가 운영이 겁나 프랑스스럽죠. 근데 또 프랑스 기업이라서 뭐라고 이제 하지도 못하겠어요. 그냥 유황숙 님이었으니까 계속 계속 그냥 우리는 유황숙 유황숙 하면서 빨아 제끼면 됩니다. 지금까지 크레이지 꽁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do yeah. I put on for my city that will always.